지금 정신없어요, 정말. 저는 달걀 후라이를 지금 원팬에 하고 있거든요. 음. 짜잔. 이거 하나씩, 이거 하나씩 달걀 후라이 단백질은 먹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거예요. 준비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짜잔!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. 짜잔! 채연이가 좋아하는 <laughs> 짜잔! 엄마는 제일 등치가 크지만 양이 최고 작습니다. 그래서 엄마만 특별하게 예쁜 해바라기 접시를 했습니다. 채연이 잠깐만요.
뭐야, 너무 간단한데.
아니야! 정신이 없어요. 커피를 내릴 거예요. 저희는 이 컵을 써요. 왠지 이 컵에다 먹으면 커피가 더 맛있어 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짜잔.
누나, 내일
네.
뉴욕 때.
저 아침을 이렇게 깨끗하게 다 먹었어요. 채연이는 조금 남겼네요. 저는 지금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 중이고, 가족이 오늘은 완전체였어요. 전복죽, 오늘 아침에 전복죽하고 빵하고 달걀하고 커피하고 이렇게 했는데 또 과일하고 다 먹었네요. 저도. 여러분 아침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안녕.